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 대한민국을 푸르게 푸르게 지켜온 유한킴벌리의 장수 캠페인입니다. 그동안 키워왔던 숲과 공존에 대한 가치를 요즘 젊은 친구들과도 함께 공유할 수는 없을까요? 또 숲이 주는 작은 위안을 더 크게 나눌 수는 없을까요? 그래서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가 작은 프로젝트를 새로 시작합니다. 이름하여 우푸푸. 우푸푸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블로그 등 젊은 미디어를 통해 친구처럼 편하게 말을 걸고 숲과 나무에 대한 이야기를 공유하는 SNS 프로젝트입니다. 20대가 숲에서 해야 할 20가지 등을 제안해서 숲을 더 가깝고 친근하게 만들어주고 2030 세대의 일상을 푸르게 바꾸는 소통의 장을 만들어가고 있죠. 하지만 우푸푸는 가상의 SNS 공간에서만 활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푸푸는 젊은 친구들의 일상 속에서 실제로 공존할 방법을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2030을 위한 생활소품, 프로덕트를 만들었죠. 우푸푸 시즌1을 통해 만들어진 다양한 프로덕트들을 지금부터 소개할게요. 우푸푸 프로덕트는 천천히 젊은 친구들의 일상 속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프로덕트의 활동들은 다시 SNS에서 널리 퍼져나가고 있죠. 프로덕트 이외에도 가을숲 소품, 20by20 등 온 오프라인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는 우푸푸. 우푸푸와 함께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가 젊어지고 있습니다. 2015년에도 시즌2로 계속될 우푸푸 프로젝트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 우푸푸에 대한 작은 사랑이 모이면 젊은 친구들도 일상에서 숲을 만나고 즐기며 푸르게 푸르게 더 큰 숲으로 커갈 테니까요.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 우푸푸.